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를 구원하시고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겸손하게 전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 또 지식이 아니고 십자가 은혜의 감동으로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불신자가 있다면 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게 하시고 병든 자가 있다면 치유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문제 있는 자가 있다면 이 복음을 들을 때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신자가 있다면 이 복음을 들을 때 전도의 사명을 깨닫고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세상에는 우주와 천지 만물과 사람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원래 인간에게 세 가지 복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 복은 하나님의 형상 따라 영적인 존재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사람이 동물과 가장 큰 차이점은 사람만 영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복은 정복하고 다스리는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사람에게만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세 번째 복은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을 누리는 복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를 창조하실 때 날개를 주셨습니다. 날개가 있는 새는 공중에 날아다닐 때 가장 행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무를 창조하실 때 뿌리를 주셨습니다. 뿌리가 있는 나무는 뿌리가 땅속에 내려 있을 때 가장 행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물고기를 창조하실 때 지느러미를 주셨습니다. 지느러미가 있는 물고기는 물속에서 헤엄칠 때 가장 행복합니다. 똑같은 원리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사람에게만 영혼을 주셨습니다. 그럼 영혼이 있는 사람은 언제 가장 행복합니까? 바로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합니다. 그런데 새는 공중을 안 떠나고 나무 뿌리는 땅속을 안 떠나고 물고기는 물속을 안 떠나는데 유독 사람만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결과는 바로 6가지 고통 속에 살다가 결국엔 멸망을 당합니다. 그럼 왜 사람만 하나님을 떠났습니까? 바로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왜 사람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까? 바로 사단 마귀가 유혹했기 때문입니다. 마귀의 미혹 때문에 죄를 지었습니다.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결과로 이 6가지 고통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럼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어떤 고통이 있습니까? 바로 영적인 고통이 있습니다. 우상숭배하고 제사 지내고 점쟁이 무당을 찾고 또 종교를 찾아다닙니다. 누가 참 부모입니까? 내 육신을 낳아주신 분이 참 부모입니다. 누가 참 신입니까? 내 영혼을 만드신 분이 참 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당신 영혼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참 신입니다. 이 영적 문제가 심해지면 정신 문제가 시작됩니다. 마음이 불안하고 스트레스 받고 밤에 잠 못 자고 악몽 꾸고 가위 눌리고 우울증에 시달리고 마음이 공허하고 자살하고 싶고 귀신 소리 들리고 또 어떤 집에는 정신병 환자가 있습니다. 정신 문제가 심해지면 육신 문제가 시작됩니다. 가난하고 사고당하고 질병 걸리고 사업에 실패하고 도박하고 실업자 되고 담배 중독, 술 중독에 빠지고 마약 중독, 컴퓨터 중독, 스마트폰 중독, 외도 등. 그럼 이 모든 육신 문제는 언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떠난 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육신 문제가 심해지면 생활에 실패합니다. 부부가 말다툼하고 싸움하고 별거하고 이혼하고, 부모가 이혼하면 누가 제일 고통을 받습니까? 바로 자녀입니다. 또 경제적 고통을 받습니다. 또 마음의 평안이 없습니다. 그리고 내세 문제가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모든 사람에게 삼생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생은 모태에서의 10달이고, 이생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70년, 80년이고, 삼생은 죽은 후에 영원한 세계입니다. 만약 이 생을 살 때 내 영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나면 천국에 가고, 가짜 하나님 우상을 섬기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또 후대 유전 문제가 있습니다. 당신이 우상 섬기면 당신 혼자 저주받는 것이 아니고 자손의 3, 4대까지 저주를 받습니다. 이 아래의 이 6가지 모든 문제는 모두 위에 하나님을 떠난 후부터 죄짓고 사단에게 속은 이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가정의 저주와 개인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이 모든 저주와 재앙이 이 창세기 3장이 세 가지 문제에서 왔다는 것을 압니까? 모릅니까?
모릅니다.
그래서 과학으로, 종교로, 철학으로, 선행으로 이 6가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해결 안 되고 점점 더 커집니다. 왜냐하면 이 6가지 모든 문제는 원래 하나님을 떠난 이후부터, 죄를 범한 이후부터, 사단에게 속은 이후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당신은 당신 스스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럼 당신은 당신 스스로 지금까지 지은 죄를 씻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럼 당신은 당신 스스로 마귀 사탄을 이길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은 하나님이 우리 스스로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아시고 우리에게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주셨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그리스도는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십니다.
아멘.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가 되십니다.
아멘.
<clears throat> 그런데 그리스도는 직분인데 세 가지 직분이 있습니다. 바로 만왕의 왕의 직분과 대제사장의 직분과 참선지자의 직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이 세 가지 직분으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의 직분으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마귀의 머리를 깨뜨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아멘.
또 그리스도는 대제사장의 직분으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의 원죄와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죄와 저주로부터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아멘.
또 그리스도는 참 선지자의 직분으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아멘.
당신 스스로는 하나님께로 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께로 갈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십니다.
아멘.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 대제사장, 참선지자의 직분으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이 6가지 문제의 근본 원인인 창세기 3장의 이 세 가지 문제를 깨끗이, 확실히, 영원히 해결하셨습니다.
아멘.
그럼 누가 이 위대한 그리스도가 되십니까? 바로 2000년 전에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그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아멘.
저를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이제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누구든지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이 영생의 7가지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럼 이 7가지 축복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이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두 번째, 성령 하나님이 당신 마음속에 들어가셔서 천국 갈 때까지 인도해 주십니다. 세 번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을 주십니다. 네 번째, 천사를 보내서 24시간 보호해 주십니다. 다섯 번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사단이 결박되고, 여섯 번째, 당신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고 천국 백성이 됩니다. 일곱 번째, 이 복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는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도 이 영생의 7가지 축복을 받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래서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님을 당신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럼 당신은 이 오른쪽에 6가지 고통을 원하십니까? 아니면 왼쪽에 7가지 축복을 원하십니까?
7가지 축복을 원합니다.
계시록 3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고 하셨습니다. 로마서 10장 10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믿기를 원하시면 지금 저를 따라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마음으로 믿고 저를 따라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참신임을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참 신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또한 이 시간 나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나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부활하심을 통해서
마귀의 머리를 깨뜨리시고
마귀의 머리를 깨뜨리시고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는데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는데
오직 나사렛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오직 나사렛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를 다스리시고 인도해 주세요.
나를 다스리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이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하게 해주세요.
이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하게 해주세요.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인생을 살 때 절대 이 7가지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당신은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당신 마음속에 들어가셨습니다. 세 번째, 당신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됐고 천국 백성이 됐습니다. 네 번째, 이 복음을 오늘부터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열심히 사업하시고 돈을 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반드시 축복하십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당신은 누구의 자녀입니까?
하나님 자녀,
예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내 안에 계십니다.
당신이 이 세상 떠날 때 당신 영혼은 어디로 갑니까?
천국,
무엇 때문에 공부합니까?
복음 전하기 위해서, 복음 전하기 위해서.
왜 돈을 법니까? 다섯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해라. 그리고 일요일에는 반드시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섯 번째, 일주일에 1시간 이상 성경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공부하시기 원하십니까?
네.
월요일부터 토요일 중에 무슨 요일에 시간이 되십니까?
월요일이요.
몇 시부터 몇 시에 시간이 되십니까?
2시부터 3시에 시간이 됩니다.
그럼 월요일 2시에 누구와 같이 가서 성경 공부해도 되겠습니까?
네.
일곱 번째, 이 복음 소식을 30번 정도 들으시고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을 1년에 5명 이상 세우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복음을 몰라서 인생이 실패하고 가정이 무너지고 자살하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항상 기도하면서 승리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